예, 이번 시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이런 기사인데요. Trump sends more migrants to El Salvador prison. 에, 트럼프가 더 많은 이주자들을 보낸다는 거죠. 엘살바도르로 보냅니다. 엘살바도르 감옥으로 더 많은 불법 이주자들을 보낸다 이 말인데요. 어, Bukele's notorious maximum security facility. 부켈레가 엘살바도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의 악명 높은, 악명 높은 maximum security. 그 최고의, 최고로 그, 그 security가 강한 거죠. 그런 시설들, 그런 여기서는 이제 뭐 감옥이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최고로 그, 이, 그 경비가 삼엄한 예, 그런 악명 높은 그런 감옥들이, 예, 그 다음에 동사는 이제 facility가 복수이므로 아, 이렇게 복수 동사로 해야 되겠고 have 해야 되겠죠. Have become, 이런 감옥들이 have become a cornerstone, 무엇을 중추에 왔다는 건데 have become a cornerstone, cornerstone 중추, 주, 주춧돌이요. 주춧돌이 되어 왔다는 겁니다. 이 엘살바도르의 이런 깜빵들이 어, 유에스 President's Deportation Strategy, 트럼프 대통령의 추방 전략, 미국에 있는 지금 현재 불법 체류하고 있는 그 사람들 추방하는 전략의 cornerstone, 주춧돌이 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동안에요. 그래가지고 그 시설 중에 하나인데 built to house forty thousand inmates, 사만 명의 죄수들, 죄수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건설된 세컷이라는 이 감방이 is considered 무엇이라고 여겨지느냐 하면 the largest prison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깜빵이라고. 한 형무소가 사만 명, 총 사만 명을 수용하기 위해서 건설된 겁니다. 최근에 건설된 건데요. 그래서 그 내부 모습은 이렇고 뭐 마당에 뭐 외출도 없고 어 무슨 뭐 티비 이런 것도 물론 안 되고 방 깜빵 하나하나에다가 하나에다가 엄청나게 많이 수용해가지고 날이 이제 뜨거운 데인데 엘살바도르 뜨겁죠. 더운데 땀이 뻘뻘 나도록 깜빵 안에다 음, 엄청나게 많이 집어넣는 것을 악명으로 아주 괴롭게 엄청나게 괴롭게 하는데요. 죄수들을. The Trump administration has deported seventeen more alleged gang members. 트럼프 행정부에서 추방했는데 열일곱 명의 추가적인 추가적으로 열일곱 명의 alleged, 뭐 말하는 혐의가 있는 겁니다. 아직 그 판결이 안 됐기 때문에 alleged 이게 붙어야 되는데 혐의가 있는 열일곱 명의 열일곱 명의 추가적인 열일곱 명의 혐의가 있는 gang members요. 이게 갱스터들이죠. 깜, 그 조폭들. 조폭들을 추방했는데 to a notorious maximum security prison in El Salvador. 엘살바도르에 있는 악명 높은 최고로 그 경비가 삼엄한 깜빵으로 보냈습니다. Secretary of State Marco Rubio said on Monday. 국무장관이 월요일에 그렇게 어제 말을 했습니다. Here's what to know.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 뭐냐 하면 what happened. 무슨 일이 도대체 일어난 거냐?
The group was made up of, 이 조폭 단체가요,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violent criminals, 에, 그 강력 범죄자들이요. 강력 범죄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Who were members of Venezuela's Tren de Aragua 티디에이 뭐 이렇게 표기할 겁니다. 아, 이 베네수엘라의 트렌드, 이거 베네수엘라의 티디에이라는 조폭 멤버들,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엠에스 십삼 gangs, 두 개가 아주 막강하게 악명 높은 그런 조폭 단체들인데요. 베네수엘라의 티디에이하고 엘살바도르의 엠에스 십삼하고 이 갱단 소속들입니다. 루비오 wrote on X, 국무장관께서 X에다가 그렇게 글을 썼습니다. Describing them as, 이들을 뭐라고 묘사하느냐 하면 에, 묘사하느냐 하면 murderers and rapists, 살인자들 그 다음에 강간범들로 묘사했습니다. 이거요. 네, describe 묘사하다, 살인범들, 그 다음에 강간범들. The Pentagon described the operation, 국방부는요, 이 작전을 무엇이라고 묘사했느냐 하면 as a successful counterterrorism mission, 성공적인 테러, 반테러, 반테러 미션이라고 묘사했습니다. El Salvador President Nayib, Nayib Bukele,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나이브 부켈레인데 touted, 칭찬했습니다. 칭송하다 해도 되고 The joint military operation, 미국과 엘살바도르 간의 이 합동 군사 작전을 칭찬했습니다. Between the two countries, 두 나라 사이에 수행된 이 공동 합동 군사 작전을요. In a video, 비디오에서 칭찬했는데 이 비디오가 set to cinematic music, music. set은 여기서 과거 분사로요. 무엇 무엇에 세트되어진, 즉 어, 그런 음악이 깔리는 비디오인데 cinematic music 하니까 극적 음악, 영화 음악 같은 그런 극적 음악이 깔려 있는 비디오에서 그것이 배경으로 깔려 있다 이 말이죠. Uh, showing the deportees being forcefully taken. 어떤 광경을 보여주는 비디오냐 하면 이 비디오가요, 무엇을 보여주냐면 the deportees, 추방당한 사람들이 being forcefully taken off the plane. 강제적으로 taken off the plane. 비행기에서 이륙되는 겁니다. 비행기에서 끌려 나오는 광경을 강제적으로 끌려 나오는 거예요. 이 조폭들 끌고 나올 때는 항상 머리를 바짝 숙이도록 하죠. 머리를 들지 못하도록 완전히 허리를 구십 도로 꺾어버려요. 그런 상태로 이거 그 비행기에서 끌려 나오는 광경을 보여주는 비디오입니다. And transported. 그리고 그러니까 taken 두 번째 두 번째는 transport. 그리고 수송되는 건데 to the maximum security prison. 최고로 경비가 삼엄한 깜빵으로 수송되는 광경을 보여주는 비디오입니다. Where 이 깜빵에서 their heads were shaved. 그들의 머리 머리카락이 전부 다 잘리고 면도되고 and they were locked up in cells. 그리고 깜빵에 꽁꽁 잠기는 겁니다. 깜빵에 수용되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엘살바도르 대통령입니다. 예, 굉장히 좀 예, 파격을 무시하고 그냥 티셔츠 바람으로도 나오고 마이크 앞에 젊어 보이죠. 왜 이렇게 젊어 보이니? 팔십일 년생입니다. President since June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유월 일 일 날 취임을 했고요. 예, 그래서 작년에 작년에 재선되었습니다. 재선에서 얻은 득표가 팔십사 퍼센트예요. 예, 이때 이천십구 년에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를 득표했는데 그것도 일 대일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오십사 퍼센트 혼자서 하더니 작년에는 무려 팔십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서 재선됐습니다. 아, 여기가 보니까 오 년인 것 같아요. 오 년. 임기가 오 년인데 두 번째로 지금 됐는데 에, 이 젊은 나이에 왜 이렇게 출세했니? 하면 산, 산살바도르요. 엘살바도르 수도가 산살바도르, 산살바도르 시장을 멋있게 해서 수도, 수도 시장을 멋있게 수행해서 어, 그래서 대통령으로 올라갔네요. 그다음에 the background, 이, 이러, 이러한 상황의 background가 뭐냐, 배경이 뭐냐면 this is the second time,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The government has sent Venezuelans, 에, 정부가 베네수엘라 사람들을 보낸 겁니다. 여기는 미국 정부죠. 미국 정부가 베네수엘라 사람들을 보낸 두 번째 경우입니다. 그럼 이 둘 사이에 뭐가 생략되냐면 when이라는 시간 관계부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사가 time이면요, 뻔하니까 when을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관계절입니다. 어, 미국 정부가 베네수엘라를, 베네수엘라인들을 보낸 두 번째 경우인데 이번이 어떤 베네수엘라인들이냐 하면 who it claims are members of the violent street gang. 음. 그러니까 it claims는 미국 정부가 주장하는 거예요. 미국 정부의 정부 주장에 따르면 who are members, 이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어떤 멤버들이냐면 violent street gang, 아주 폭력적인 길거리 조폭의 멤버들입니다. 아, 이 사람들을 어디로 보냈니? To the sprawling prison. Sprawling 하면요, expanding, 계속해서 확장되는, 계속해서 더 많이 짓고 있어요. 옆에다 건물을 계속해서 확장하는 깜빵으로 보낸 겁니다. Built by 부켈레, 부켈레 대통령에서 건설됐어요. 에, 무엇의 일환으로, 무엇의 일부분으로 건설되었냐면 his crackdown on the country's gangs. 엘살바도르의 깡패들, 깡패들, 조폭들, 아주 악명 높죠. 전 세계적으로요. 그 깡패들에 대한 탄압, 이 대통령의 탄압의 일부분, 작전의 일부분으로서 이 대통령이 건설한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 펜이 너무 굵어서 잠깐만요. 예. 예. 다음에 built to house forty thousand inmates. 아까 문장하고 똑같죠. 사만 명의 죄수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건설된 예, 이 건물이 분사구문입니다. 건설된 이 깜빵이 considered the largest prison, 가장 큰 깜빵이라고 여겨진다. 수동태가 되니까 is가 있어야 되죠. It is considered. 이 깜빵이 가장 큰 깜빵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요. And approximately fifteen thousand accused Salvadoran gang members. 그리고 대략 대략 약 만 오천 명의 고발된 팔레스타인, sorry, 팔레스타인 왜 갑자기 나, 살바도르의 갱 멤버들이 were being held, 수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용되어 있습니다. 만 오천 명이 before the U S deportees arrived. 미국에서 추방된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수용되고 있었습니다. 약 만 오천 명이. In early March, 삼월 초에 the U S sent a group of two hundred sixty-one individuals. 미국이 이백육십일 명으로 구성된 그룹을 보냈습니다. Which included one hundred thirty-seven Venezuelans. 그 중에 베네수엘라 이 조폭들이 백삼십칠 명이 포함되어 있었던 겁니다. The deportations were carried out. 그래서 이런 추방들이 수행되었는데, 추방들이 실시 수행되었는데 under an eighteenth century law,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법에 의거하여, 의거해서 의거해서 이 추방이 이루어진 건데 그 법이 known as 무엇이라고 알려져 있냐면 Alien Enemies Act, 적국 적국 법입니다. 네, 적국 법이요. 영어 법 이름은 여러분이 참고를 알아야 되는 것이 이런 중요한 단어들을 생략해 버려요. 다 알아도 아, 알음직하니까 생략해도 다 알아들을 만 하니까 적국 적국을 적국을 무슨 소멸시키는 법이라든가 적국의 뭐 간첩 활동에 대처하기 위한 법이라든가 여기 단어를 생략해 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적국법 했는데 무슨 말인지는 알죠. 적국을 지원하는 법은 아니겠죠. 적국을 망하게 하려는 적국과의 적국과의 대처법 뭐 이런 거죠. Which authorize, 이 법은요 허가해 줍니다. The removal of people from a country at war. 예, 이거 removal of people, 사람들의 제거를 미국에서요 사람들의 추방을 추방을 허가했는데요. From a country at war with the U S. 그까지 해보면요. 예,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나라 출신이냐면 미국과 전쟁 중에 있는 나라, 미국과 전쟁 중에 있는 나라 백성을, 그쪽 교민을, 미국에 있는 교민을 추방하도록 허가해 주는 겁니다. Without a hearing. 이때 hearing은 청문회가 아니고 심리죠. 법원의 심리요. 법원의 심리 과정 없이 추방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는 겁니다. In invoking the act, 이 법을 인용함에 있어서, 이 법을 인용한다는 말은 이 법을 이용한다는 말입니다. 이 법을 인용함에 있어서 President Trump said 뭐라고 그러냐면 the gang known to U S law enforcement, 미국의 사법기관들한테는요.
이 단, 이 갱단이 무엇이라고 알려지냐면 티디에이라고 알려진 베네수엘라 갱이, 갱단이 had invaded the 유에스. 트럼프 대통령의 묘사에 따르면요, 이 갱단이 had invaded 미국을 침략했다는 겁니다. 이거요. And was wreaking havoc. And wreak havoc이라는데 wreaking havoc. Wreaking havoc이라는 말은 to cause great damage, chaos or destruction. 완전히 깽판을 친다는 겁니다. 뭐요? Damage, chaos or destruction. 이 세 가지를 몽땅 세 가지 중에 뭐 최소한 어떤 하나라도 야기시키는 거죠. 깽판 치는 건데요. 미국을 완전히 깽판 치고 계속해서 깽판 치고 있, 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묘사한 그런 갱단입니다. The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은요, who were flown to El Salvador from the prison complex in Guantanamo Bay on Sunday night. 두 번째 그룹은 어디에서 이 항공기로 이송되었냐면, 비행기 편으로 이송되었냐면 엘살바도르로 갔는데 어디서 깜빵인데 깜빵 그 컴플렉스요. 깜빵 그 형무소 단지인데 콴타나모 베이 on Saturday, 큐바에 있는 쿠바에 있는 콴타나모 베이 여기에 있는 그 해군 기지로부터요. On Sunday night, 일요일 밤에 거기에서 콴타나모 베이에 임시 수용했다가 엘살바도르로 이제 비행기 태워서 보낸 겁니다. Had all received deportation orders. 아, 이 친구들 두 번째 그룹들이 몽땅 다 거기 소속된 멤버들이 전부 다 deportation orders, 추방 명령을 받았는데 meaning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면 they they received at least some chance. 그들이요, 예, 받았다는 걸 뜻해요. 받았다는 at least 최소한도 some chance, 약간의 기회를 가졌다는 것, to plead their cases, plead their case 할 기회를 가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 이 관타나모 베이에서 엘살바도르 온 애들은요, 전부 다 최소한 명령서를 명령서를 지참했다는 건데 그것은 법적으로 따지면 뭐냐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절차를 거쳤냐면 최소한 some chance, some chance라는요, some chance와 some opportunity 차이가 뭐냐면 some opportunity가 약간 공식적인 겁니다. chance는 약간 좀 구어체적인 냄새가 나요. 그래서 문맥에 조금 덜 어울리고 어울리는 건 opportunity가 좋고요. 뭐뭐 할 수 있는 기회, 뭐뭐 하는 기회 할 때는 보통 어, 어, 당연히 opportunity 하는 게 더 좋지요. 예, chance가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to plead their cases, plead their case는 아주 많이 나오죠. Plead their cases는 예를 들면 plead guilty, plead guilty 하면 예, 죄가 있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거고, 네, plead not guilty 하면 나 죄가 없습니다라고 끝까지 오리발 내미는 거고, 그런 plead their cases인데, 그래서 plead their case는 사건을 변호하다인데 변호하다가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사건에 대해서요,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겁니다. 재판이 공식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판사가 물어봐요. 이 기소 내용에 대해서 당신 인정하냐 안 하냐 이거죠. 당신이 유죄인 걸 인정하냐 안 하냐. 네, 그래서 최소한 그런 과정을 거쳤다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거쳤다는 거예요.
예, 엘살바도르가 아주 조그만 나라입니다. 그래요? 예, 과테말라 위에 이제 멕시코가 있고 멕시코 밑에 과테말라, 그다음에 엘살바도르 그 위에 hon두라스, 그다음에 엘살바도르 밑에 이제 니카라과, 그다음에 무슨 저 파나마 이렇게 있죠. 파나마 해가지고 이제 South America로 남미로 연결이 되는데 예, 콜롬비아, 베네수엘라로 연결이 되는데 엘살바도르는 얼마나 작으냐 하면 예, 대한민국의 오분의 일이죠. 우리가 십만인데 이만 천이니까 약 오분의 일에 불과하고 인구는 육백만, 그 다음에 일 인당 국민소득은 오천팔백 불, 일 인당 지디피가, 그 다음에 수도는 산살바도르입니다. The government isn't making use of the Alien Enemies Act. 여기는 미국 정부입니다. 미국 정부가요. Making use of는 무엇을 이용하다요. using이나 마찬가지예요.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The Alien Enemies Act, 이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이 법을 이용하고 있지 않아요. While a court case over the legality of its actions proceeds. 예, 반면에요. 이 그 사건입니다. 소송 사건이 over the legality, 합법성, 합법성을 둘러싼 소송 사건이 있는데 its actions proceeds. 예, 이거, 예, 이 행정부의 행정부의 조치에 대한 행정부에 대한 이 소송 사건이 proceeds가 동사네요. A case 이게 주어고요. 케이스가 지금 proceeds, 진행되는 동안에 진행되는 동안에 아, 이 행정부의 조치에 대한 합법성을 둘러싼 그 소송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쫓겨날 사람들을 대신하는 미국 변호사들, 변호사들의 소, 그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에 정부에서는요, 이 법을 이용하지는 않았습니다. 라고 Homeland Security Secretary Kristi Noem said. 국토안보부 장관이 크리스티 노엄 이 여사께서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음에 the significant 이 의미, 아, 이거 상당히 심각한 의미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뭐 중요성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 조치의 시- 중요성이요. The move signal that 이러한 조치가 무엇을 시사했느냐 하면 the Trump administration is doubling down on, doubling down on 무엇을 무엇에 무엇을 두 배로 배가하는 겁니다. 배가하다. 트럼프 행정부가요, its hardline strategy, 자신의 강경 전략을요, 배가하는 겁니다. 곱빼기로 두 배로 올린다 이거죠. 예, 이 어떤 강경 전략이냐면요, sending U S deportees to the terrorism confinement center. 아, 그 미국에서 추방되는 사람을 어디로 보내냐면 to the terrorism confinement center. Con, terrorism confinement center로 보내는 거예요. 그런 강경 전략을요 두 배로 증가시킨다는 걸 예, 말하는데 아, 이 terrorism confinement center가 줄여서 세컷입니다. 세컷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엘사, 엘살바도르의 세계 최대 깜빵이요. 그쪽으로 보내는 이 전략이 강경 전략이죠.
예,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turning it into one of the cornerstones of its, 그것을요, 이러한 전략을, 이것은 strategy입니다. 이 전략을 무엇으로 변환시키고 있느냐 하면 행정부에서는 one of the cornerstones, 주춧돌로 여기인데 주춧돌로 of its deportation efforts, 행정부의 트럼프 행정부의 추방 노력이요. 지금 트럼프가 바빠요. 지금 굉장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거요. 약 이천만 명을 추방하겠다고 선거운동 과정에서 역사상 최대의 추방작전을 벌이겠다고 그러는데 지금 실적이 시원치 않아요. 오바마 때하고 비교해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요. 더 열심히 추방해야 돼요. 미국에 계시는 혹시 불법 체류자 동포 여러분한테 대단히 죄송한 이야기지만은 예, 이 추방 노력의 주춧돌이 주춧돌로 이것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요. Trump officials have suggested, 트럼프 관리들이 그동안에 제안해 왔는데 deportations to El 엘살바도르의 prison으로의 추방을 제안해 왔는데 아, sorry, 추방 제안해 온 게 아니고 어, 다음같이 암시해 왔다요. 암시해 왔는데 이 엘살바도르의 깜방으로의 추방이 are meant to do, 뭐뭐 할 의도다 이거죠. Increase pressure on Venezuela, 베네수엘라에 대한 압박을 증가시키기 위한 거라는 겁니다. 왜 베네수엘라 조폭 애들을 베네수엘라 안 보내고 왜 엘, 엘살바도르로 보내니? 했더니 트럼프 관리들 설명은요. 이거 압박이다 이겁니다. 베네수엘라한테 to accept deportation flights of its citizens. 베네수엘라한테 받아들여라, 받아들여라, 수락해라. Deportation flights. 이거 추방 항공편이요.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불법 이주자들 보내는 이 추방, 추방당한 사람들 실은 항공편을요. of its citizens, 자신의 시민들, 베네수엘라 국민들을 국민들을 국민들의 추방 항공편을 받아들여라 이거죠. 지금까지는 안 받아준다. 착륙을 못하게 해버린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엘살바도르하고 베네수엘라하고는 지도에서 좀 봐야 되겠죠. 예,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여기가 Central America, 여기가 South America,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Latin America라고 그러죠. 여기는 이제 the Caribbean, 카리브해가 있고, 그래요. 예, Latin America면 이 삼 개 지역을 다 포함하는 겁니다. Central America, 그다음에 Latin America, sorry, Central America, South America, and the Caribbean이요. 예, 하여튼 멕시코가 있고 그 밑에 과테말라가 있고요. 예, hon두라스가 있고 그다음에 여러분이 잘 모름직한 게 이제 벨리즈라고 있어요. 벨리즈요. 벨리즈라는 주로 이제 미국 사람들이 관광을 많이 가는 그런 조그만 국가가 있고요. 해변가에 있기 때문에 멕시코, 과테말라, 벨리즈, 혼두라스, 니카라과, 그다음에 코스타리카, 그다음에 예, 혼두라스 밑에 엘살바도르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파나마. 그래가지고 Central America에 총 일곱 개 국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남미의 입구에 바로 콜롬비아와 베네수엘라가 크게 이제 두 개가 버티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하여튼 예, 일로 베네수엘라 와야 되는데 지금 엘살바도르에 지금 수용된 겁니다. 예, 다음에요. The Maduro regime, 마두로는 이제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이죠. 베네수엘라 대통령 이 정권이 was not taking their people back. 자국의 국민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Rubio told reporters. 미국 국무장관이 기자들한테 on the plane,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의 인터뷰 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Returning from a two-day visit to the Caribbean last week. 지난주 카리브해로의 이틀간에 걸친 출장에서 돌아오는 그 전용기에서 그렇게 기자들한테 말을 했습니다. And so 따라서 we had to send some to El Salvador because of that. 그래서 우리가 보내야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일부 베네수엘라 사람들을 엘살바도르로 그것 때문에. It appeared to have worked. 이 작전이요, 저 효과를 발휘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 to have worked가 뭐냐? To have worked. To have worked가 완료 형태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동사 시제보다 하나 앞선 거예요. 이렇게 조동사 할 때는 have 하지 마시고 제발요. of요. To have worked. To have worked 하지 마시고 have 하면 가지다가 돼요. 가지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it appeared to have worked. 이 작전이요, 효과를 발휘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요. 즉, the Venezuelan government began accepting deportation flights. 베네수엘라 정부가요, 시작했습니다. Accepting 수락하기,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Deportation flights. 이 추방된 사람들을 실은 비행, 비행편을 again 다시 한번 지난주에 이제 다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With high level officials greeting deportees. 그리고 고위직 관리가 반갑게 맞이하면서 추방된 사람들 at 공항에 나와가지고 반갑게 맞이하면서 Migration is not crime. 이주라는 것이, 불법 이주라는 것이 범죄는 아니다 이거죠. And we will not rest. 우리는 휴식을 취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Until we achieve the return of all of those. 우리가 성취할 때까지는 the return 돌려보내는 겁니다. All of those in need. 그 모든 모든 필요한 사람들을 돌려보낼 때까지는 and rescue our brothers kidnapped in El Salvador. 필요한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 and rescue 그리고 구조할 때까지 우리 형제 자매들 kidnapped in El, in El Salvador에 납치된, 트럼프 행정부에서 엘살바도르로 납치된 우리의 형제들을 위해서, 왜 sisters는 뺐는지 몰라. 형제 자매들을 구조하기 위해서요. 예, 그때까지 우리가 휴식을 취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The government said in a statement. 이건 베네수엘라 정부죠. 이 마두로 이 독재 정부에서 그렇게 발표한 겁니다. 독재 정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다시 한번 야, 불법 이주한 게 무슨 범죄니? 그리고요, 우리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을 해도 언제까지 우리가 달성을 하는데 all of those in need, 돌아올 필요가 있는 모든 베네수엘라인들이 돌아올 때까지 그리고 우리의 brother들을 구출할 때까지. 이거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불법적으로 엘살바도르에 지금 납치되어 있는 그 사람들 다 우리가 구조할 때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겠습니다. Uh, deported Venezuelan migrants exiting a plane via a jet bridge. 예, 이거 추방된 베네수엘라 이주자들이 지금 비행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요. jet bridge, 제트기에 연결된 이 bridge를 통해서요. 예, 예, 이 통로를 통해서 지금 나오고 있다. 이건데, 예, 거기까지입니다.